거북이달린다.
영화.
영화 제목이잖아요.
영화 장면 클립 같은 것도 자주 봐요. 이 장면도 제가 굉장히 재밌는 장면이거든요.
이거 씨.
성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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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님!
아, 성님
얼굴 왜 그래요? 얼굴 왜 그래요?
이런 분들 있어. 보는 장면 계속 보면서
대사 외우잖아.
무슨 한 놈이 그 나보다 술을 마시냐?
아이고, 혈액순환 때문에 그냥 반주한 거예요.
왜 사람이 없어?
지금 올 시간이 아니어서 그렇죠. 이따 저녁 때 빠글빠글해요.
저희 특공 무술은요 할 줄 아는 게 그거밖에 없어요. 필살기.
아, 성님 비교할 거라셔야죠.
요 움푹움푹 요거.
하는데 보이시죠?
요게 혈.
이걸 혈이라고 하는 거예요.
예?
뭐 개그맨 시험 준비하세요 요즘?
개그맨 시험까지 아닌데 정말 정신이 거기 다 빠져 있어요. 코미디.
최민식 씨?
진짜 합시다. 예? 이제 집에 가면 됩니까? 예? 정말로? 예? 우리나라 예? 슈퍼스타 아이가?
다 처맞고 예? 어디 질질질질 싸면서 예?
어디 질질질질
싸면서.
그러니까. 대사가 너무 웃기잖아요.
자기가 하고 자기가 또.
명대사다, 명대사. 야, 명대사야.
아, 이제 스탠드업 코미디가 요새 너무 좋아. 근데 이게 스탠드업 코미디가 이게 규칙이 있는 거야, 폴리야. 알아? 자는구나.
요즘에 스탠드업 코미디에 좀 빠져가지고 그걸 좀 진지하게 도전을 해보려고 하는 것 같더라고요.
아, 진짜로요?
네, 최근에 몇 개의 클립을 보고 아, 너무 멋있는 거예요. 그 좀 섹시한 것 같아요. 정말 말로 탁탁탁 웃기는 게 뭐 유명한 배우나 유명한 뮤지션들 보고 빠진 것처럼 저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저한테.
이게 스탠드업 코미디가 보면은
뚱뚱한 사람끼리는 뭐 통하는 게 있으니까 뭐가 통한다는 거야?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마음이라면서요. 목소리가 많이
스탠드 코미디죠.
진짜 이건 진짜 살아있는 코미디지.
메타코미디클럽 한번 봐.
약간은 헛소리. 헛소리. 기승전결이 없는.
이거
아니 가수 아니에요?
저런 것도 웃기네.
슬랩스틱.
아, 저런 거. 반복을 한다고 다 웃긴 건 아니다. 너무 잘하는데?
폴리.
쟤는 맨날 저걸 이렇게 하고 있더라고요.
알죠?
내가 스탠드업 코미디 요새 연구하고 있는 거 알지? 지금 지금 내 인생 미션이야.
그때 얘기 들었죠.
내가 지난번에 저기 뭐야 애국가 불렀는데 이름 잘못 나와가지고.
그렇죠.
그때 메타코미디 클럽에서 나한테 나오라 그랬다고.
진짜?
그래서 한번 나가보는 거지. 나 스탠드업 코미디.
아, 이거 어려운데.
아, 짜셨어요?
네, 제가 좀 짜봤어요. 안녕하십니까. KBS 공채 16기 이무일입니다. 반갑습니다. 스탠드업 코미디를 하러 나왔지만 자기를 좀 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고 싶어서 저에게 가장 영향을 주는 게 누군가 하고 생각을 좀 해봤는데 아무래도 저희 집 강아지인 것 같아요. 저희 집 강아지랑 지낸 지가 5년이 좀 돼가고 아무래도 좀 미안한 게 좀 많더라고요. 저희 집 강아지에게 제가 좀 편지를 좀 적어봤습니다. 그래서
개가 존다, 개가 존다.
<laughs> 미안한 마음 좀 가득 담긴 거라 조금 오그라드는 그런 구간들이 있어도 조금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설마, 설마, 설마.
이거 88 올림픽 때 유행하던 게.
개그맨 카더가든입니다.
최근에는 노래 연습보다 코미디 연습을 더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계속 키가 크시네요라는 말만 많이.
아니 최종 꿈이 스탠드업 코미디예요?
아, 일단 한 3개월 정도 열심히 좀 아이디어를 좀 짜서.
어제 뭐 피곤한 일 있으셨어요?
예능 프로는 너무 톤이 다운돼 있어서.
내가 봤을 때
왜 그리 다운돼 있어요? 나는 왜 처지나 했는데 목소리가.
저도 지금 말하면서
계속 졸았어.
이 누나 눈물 흘리면서 졸더라.
난 얼마나 꼬집었는지 모르겠어.
나 왜 매니저님이 그거 누르는 거 갖고 다니는지 알아?
정신 지금 필요해. 아니 진짜.
콩트는 안 되겠다. 콩트는 안 되겠다.
근데 밥을 먹어야지 우리. 형 밥 먹었어요?
아, 배가 좀 고프긴 하다.
밥을
후다닥 해서 먹자.
아 근데 이 책상 이 꼬라지가 이게. 아
예나 지금이나.
김치찌개는 배달하는 것보다 내가 하는 게 맛있으니까. 이게 사실은 종종 보면은 막 고기를 막 볶다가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냥 넣어도 돼 이거.
다 넣는다고.
할 줄 아는 거야 이거?
그냥 넣으면 돼.
정훈이가 뭐든 빨리빨리 하는 스타일이라.
슬리퍼가 있는데 맨발로 그냥 들어갔어요.
아우. 인표 오빠도 저렇게 안 해요, 요새.
분노의 약지질.
아 옛날 머리.
네.
그냥 넣어도 돼 이거. 이거 그냥 끓이면 완성이야.
맞는 거예요, 이거.
햇반 다시 1분만 돌려도 돼.
왜?
1분?
응. 1분만 돌려도 돼요.
딱딱한데?
응, 꺼냈대. 너무 많이 돌리면 너무 많이 돌리면 뜨거워.
아니.
아니, 즉석밥은 그래도 한번 전체적으로 익히긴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가뜩이나 늦게 먹잖아.
아니에요, 아직 안 익었어요.
1분 절대 안 돼.
근데 진짜 맛있을 것 같은데?
성격이 급한 건 여전하시네요.
익고 먹는 건 맞지, 형?
끝났어. 이제 먹어도 돼. 야.
아니,
자, 우리 김치찌개가
일단 비주얼은 너무 좋은데요?
맛있겠는데 이거?
아,
고기가
익은 게 맞죠, 형? 근데 고기가. 허연데?
안 익었지?
안 익었어.
아니야.
아니야?
원래 그런 거야 이게.
어머, 다 먹었어.
어머머머머머.
매니저분은 3분의 2도 안 먹은 것 같은데.
천천히 먹어라. 나 저거 준비한다.
다 먹었어 벌써요?
응.
아니 근데 이 형은 얼마 먹지도 않고 다 남기고 가네.
어? 벌써? 그냥 브이로그 찍어주시면 안 돼요? 너무 재밌는데?
하루 종일 브이로그 찍어도 쇼츠밖에 안 나오겠는데요?
폴리랑 좀 놀고 있어요. 금방 먹을게요.
그래? 일로 와, 폴리. 그렇지. 당근. 르세라핌.
성격이 급해.
르세라핌.
천천히 꼭꼭 씹어 드신다, 매니저님은.
당근 걸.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아, 근데 출발을 좀 해야 되지 않냐?
다 먹었어, 다 먹었어. 이제 다 먹었어. 그래? 다 먹었다, 다 먹었다.
가자.